이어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장애물 오브젝트를 찍어 주시고요. 블록 가서 코드를 복사해 올게요. 여기 클릭해서 코드 복사하기 하세요. 복사하기. 자, 이걸 눌러 주시고, 자, 보석 오브젝트 다시 가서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붙여넣기. 장애물 생성 신호를 보석 생성 신호로 바꿔주시고요. 행과 열 2번, 1번으로 초기화 시켜주는 거 똑같고, 자, 여기 테이블 지역 물체 똑같고요. 행과 열 값이 보석은 2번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2번이라고 바꿔주고, 자, 여기 똑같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고, 다 나머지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장애물 다시 가서 여기 부분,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이 부분 코드 복사하기, 보석 가서 붙여넣기. 이렇게 해놓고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석수가 6개인데 정확히 6개 만들어지죠. 자, 정지하고요. 자, 일단 보석은 나중에 더 코드를 짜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에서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여기 보면 카드 받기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자, 이거 클릭, 추가하기. 일단 이름을 1P랑 2P랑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1P 카드 받기라고 고쳐주세요. 그 다음에 X좌표를 마이너스 205, Y좌표는 마이너스 115, 크기는 45%. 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밑에 내려가죠. 자, 일단 요 카드 받기 기능을 만들려면 변수를 추가를 해야 돼서 속성 가서 변수, 변수 추가하기. 제가 카드 받기 사용이라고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예, 기존에 있던 보석수, 행하고 열 변수는 안 보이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자, 그 다음에 블록 가서 시작해서 신호를 받았을 때, 자, 게임 시작 신호를 받으면 자료에서 변수값 정하기, 카드 받기 사용 변수를 아니오라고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사용자가 카드 받기 기능을 사용하면 이걸 예라고 바꿔서 더 이상 카드를 받을 수 없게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시작해서 신호를 받았을 때, 만약에 턴 넘기기, 자, 신호가 없네요. 속성에서 신호에 신호 추가하기, 턴 넘기기라고 신호 하나 또 만들어 주세요. 자, 블록 가서 자, 게임 시작이 아니라 턴 넘기기 신호를 만약에 받으면 자, 여기 클릭해서 코드 복제하기, 다시 카드 받기 사용 변수를 아니오라고 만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작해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붙이고 판단에 10은 10이다. 자료에 변수값 블록을 왼쪽 10에 넣고 만약에 카드 받기 사용 변수 값이 아니오라면 자, 변수값 정하기 블록 넣고 카드 받기 사용 변수를 바로 예라고 만들어서 더 이상 카드 받기가 불가능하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효과음 하나 추가할게요. 소리에서 소리 추가하기, 검색창에 짧은 성공음 4라고 검색하시고 클릭 추가하기, 블록 가서 소리에 맨 위에 소리 재생하기. 자, 여기가 아니라 여기 위쪽으로 붙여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 카드 받기, 턴 넘기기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 이 오브젝트들을 클릭했을 때 버튼이 눌리는 것처럼 효과를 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여러 곳에 쓰이니까 이 효과를 함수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성 가서 함수에 함수 추가하기, 함수 이름을 버튼 클릭이라고 만들어주고 블록에서 흐름에서 10번 반복하기, 5번 반복해 주고요. 생김새 쭉 내리시면 크기를 10만큼 바꾸기, 크기를 마이너스 1만큼 바꾸고요. 여기 클릭해서 복제하기, 바로 밑에 1열로 붙이고 크기를 그냥 1만큼 바꿀게요. 그러면 크기가 줄어들었다가 다시 원상태로 커지니까 버튼이 눌리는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저장. 자, 함수에서 방금 만든 버튼 클릭 붙여주고, 그 다음에 실제로 새로운 카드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신호를 하나 보내줘야 돼요. 신호가 없으니까 속성에서 신호에 신호 추가하기. 자, 1P 카드 받기. 자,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블록 가서 시작에 신호 보내기 가지고 와서 바로 놓고 1P 카드 받기 신호 보내주고요.
자, 만약에 이미 카드 받기 사용을 한번 사용했다 아닐 경우에는 오류음을 재생해 주겠습니다. 소리에서 소리 추가하기. 로봇 짧은 오류 1. 자, 추가해 주시고요. 블록 가서 소리에 소리 재생하기, 로봇 짧은 오류 1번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생김새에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붙여주고 안내를 해줘야겠죠. 카드 받기는 1턴당 한 번만 가능합니다. 느낌표. 이거를 2초 동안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실행시켜 보죠. 자, 시작하기 누르면, 자, 카드 받기 사용 변수가 처음에는 아니오고, 자, 눌러 볼게요. 누르면 버튼 눌림 효과 나죠. 우리가 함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카드 받기 사용 변수 얘로 바뀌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자, 이렇게 오류가 나죠. 자, 정지하고 다음으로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턴 넘기기 그림 선택, 추가하기, X좌표는 마이너스 140, Y좌표 마이너스 115, 크기는 45%. 자, 시작해서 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여기 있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함수에서 버튼 클릭 효과 주고요. 그 다음에 시작에서 신호 보내기 누르면 당연히 턴 넘기기 신호를 보내야겠죠. 자, 그런데 자, 이미지 오브젝트 이름을 바꿔야 돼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1p의 턴 넘기기이기 때문에 1p 턴 넘기기라고 꼭 바꿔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죠. 자, 시작하고, 자, 누르면 뭐 별다른 건 없을 텐데 이렇게 버튼 눌림 효과 나죠. 자, 정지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여기 보시면 쓰레기통 1번 그림 선택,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름을 1p 쓰레기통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이렇게 바꿔주시고 X좌표 마이너스 205, Y좌표는 그냥 5, 크기는 50%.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양 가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쓰레기통 2번 모양 이거 추가해 주시고 다시 1번 모양으로 바꿔 주시고요.
자, 다시 블록 가서 시작에서 신호를 받았을 때, 자, 게임 시작 신호를 받았을 때요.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넣어주시고 1플레이어의 카드가 여기에 닿으면 뚜껑이 열리는 2번 모양으로 이렇게 바꿨다가 만약에 카드가 떨어지면 다시 쓰레기통이 닫히는 모양으로 바꿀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카드 오브젝트가 없죠. 그래서 먼저 오브젝트만 추가시켜 놓겠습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카드 놓는 곳이라는, 자, 이거 먼저 할게요. 자, 추가하기 해놓고, 자, 이거 위치만 잡아 놓겠습니다. 마이너스 170. 그 다음에 Y좌표는 115. 크기는 45. 자, 이렇게 하나 놓고, 이것도 1P 카드 놓는 곳이라고 이름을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그 다음에 요 카드 1번 그림 있죠. 자, 이거 클릭하고, 자, 추가하기 해주고, 이것도 이름을 1P 카드라고 바꿔주세요. 헷갈리지 않게. 자, X, Y 그대로 두고 크기를 45%로 해주고요. 눈동자 버튼 꼭 눌러주시고, 자, 여기 모양 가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카드 2번 그림부터 8번 그림까지 동시에 선택하고 열기. 자, 추가하기 해주고, 자, 1번 그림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이런 글상자 뜨면 취소. 자, 일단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만들겠습니다.